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기적의 감독 이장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영화 그냥 편안하게, 네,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봐주시면 아마 재밌으실 겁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면 저희 주변에도 꼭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기적에서 기차를 운전하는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명절 앞두고 날씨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진짜 오랜만에 무대 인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뚝뚝 떨어져 있는 자리가 굉장히 낯설고 어색합니다. 모쪼록 이 코로나 시국이 빨리 끝나서 꽉 찬 객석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열심히 준비했고요. 저희 영화 즐겁게 웃고 그러다가 두 눈에 눈물이 흐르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모쪼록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좋으셨으면은 각종 SNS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데 그 있잖아요. 기적. 예? <laughs> 예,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경이 뮤즈 송라희 Lim Yoona입니다. 네, 정말 저희 영화 기적, 작년에 정말 행복하게 즐겁게 촬영을 했었는데요. 영화 기적을 선택하신 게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만큼 굉장히 유쾌한 마음, 뭉클한 마음, 따뜻한 마음 꽉꽉 채워서 가실 수 있는 영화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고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경 역을 맡은 유수경이라고 합니다. 네, 좋은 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화 보여드리고자 예쁜 마음 꾹꾹 눌러 담아서 촬영했으니까요. 그 마음 예쁘게 봐주셨으면 리뷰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정준경 역 맡은 박정민입니다.
예. 연휴 시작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직접 무대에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기적 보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했니 혹시? 앞에서 안 했어? 네, 아무튼 날씨가 연휴 동안 계속 좋을 것 같아요. 주변 분들에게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 영화 정말 너무 아끼면서 사랑하면서 촬영을 했어요. 영화 보시면서 그 마음들이 조금이나마 관객분들에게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잘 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부디 건강하게 다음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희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방역지침 준수를 위해서 더 가깝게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더불어서 준비해주신 선물도 직접 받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도 양해 말씀드립니다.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